여자의 몸을 위해, 체중 감량을 위해 다이어트 뉴 패러다임 선언. 이천십삼 년 대한민국을 뜨겁게 달굴 홈쇼핑 최초 면타입 체중 조절용 식품, 체중 감량 및 체지방을 위한 체중 조절용 식품의 제조 방법으로 특허받은 배부른 다이어트 살 빼면. 굶는 다이어트는 그만! 다이어트도 이제 배부르게 승부하라. 체계적인 방법으로 체지방 집중 공략. 당신도 워너비 바디를 꿈꿀 시간. 이제 감동을 넘어선 꿈의 라인이 시작됩니다. 강력한 다이어트의 센세이션을 일으킬 배부른 다이어트 살 빼면 탄생. 체중 감량 및 체지방을 위한 체중 조절용 식품으로 하루에 한 번 배부르게. 열일곱 가지 핵심 원료와 특허받은 제조 방법의 배부른 다이어트 살 빼면은 포만감 유지와 공복감 해소에 도움을 주고 과학적인 원료 배합에 의한 식사량 조절로 체중 감소와 체지방 집중 공략에 도움을 줍니다. 여기에 원활한 배변 활동과 함께 건강을 생각한 영양 보충으로 내 몸의 균형을 도와주는 혁신적인 유지관리 프로그램까지. 이제 당신도 워너비 바디를 꿈꿀 시간. 간절히 원한다면 시작하라. 체중 감량 및 체지방 집중 공략을 위한 건강 다이어트의 날개를 달아줄 이천십삼 년 다이어트 핫이슈 배부른 다이어트 살 빼면.
It's serious. Senoritas, don't follow him. Soon he will eat your hearts like cereals. Sweet Lolitas, don't go, you're still young.
당신은 생각한다. 내 몸매는 별로야. 모든 여성들의 로망 S라인. 그녀들의 다이어트는 끝나지 않는다. 하지만 수많은 다이어트 제품 홍수. 과연 당신의 선택은 최선이었는가? 살 빼면은 말한다. 지금까지 당신이 했던 다이어트가 별로야. 무작정 굶는 다이어트로 건강을 잃었다면, 오랜 기간 다이어트로 지쳤다면 시작하세요. 내 몸이 원하는 건강 다이어트. 면타입 체중 조절용 식품 배부른 다이어트 살 빼면.